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요일은 양자 컴퓨터 대폭락 계속 빠지던지 말던지 조금씩 모아가면 26년 큰돈 될 겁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또 양자 컴퓨터 섹터들이 이렇게 뭐 급락이 나오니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결론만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지금이 저가 매수 기회가 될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늘 말씀드리는 게 제발 이제 그 한글을 좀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은 이 방송을 안 보셔도 돼요. 물론 이 방송을 할 때 제가 뭐 대장주가 될 겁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늘 말씀드리는 게 우리에게 수익을 주면 대장주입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자꾸 저에게 뭐 다 대장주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뭐 했다. 지금도 빠져도 저는 걱정이 없는 게 제가 양자 컴퓨터를 다룬 거는 작년부터예요. 작년부터 뭐 아이온큐 이 가격 옵니다. 실적 10배 증가, 뭐 양자 컴퓨터 관련된 섹터들 계속해서 시대는 올 것인가 말 것인가 다뤘고요. 그리고 양자 컴퓨터 관련되는 섹터 사실 뭐 다 대장이네라고 하는데 여기 있는 모든 종목들은 제가 이때부터 사라고 노래를 불렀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래서 조정이 나올 때도 지금 여러분들에게 오히려 사라라고 제가 잡아드렸던 종목이고요. 그리고 BTQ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자꾸 말이 많은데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처음에 추천했던 가격대는 5달러 아래였습니다. 근데 사실상 매수가 잘 안 됐을 것 같으니까 1차 매수 보초병 들어가고 싶은 사람들은 5이평 이거 눌림목 타는 거 보면서 들어가고, 개인적으로는 여기도 뭐라 했어요? 10달러 아래로 빠지면은 저는 매수하는 걸 추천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100번 이상 얘기했어요. 아, 100번은 좀 오버죠. 근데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여러 번 얘기했는데 BTQ 테크놀로지가 어떻게 되고 있다. 지금 5이평까지 눌림목 주다가 지금 한번 싹 밀리면서 드디어 10 아래로 좀 나와주고 있죠. 그럼에도 좀 일단은 뭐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거는 10달러 아래로 빠지면서 12평대에서 꼬리를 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양자 컴퓨터들이 전체적으로 문제가 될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고 하면은, 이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차트는 볼 줄을 알아야 돼요. 차트도 볼 줄 모르면서 사실은 무슨 주식을 하냐라고 이야기를 할 만큼, 자, 여기도 보면은 이제 BTQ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12평 근방에서 꼬리를 달기 시작하죠.
자, 아이온큐 같은 경우도 얘는 이격차가 별로 없기 때문에 10과 20을 동시에 터치하면서 꼬리를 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스크 같은 경우도 5, 2평대까지 꼬리를 쫙 달아주죠. 10부터 해서. 자, 그리고 이제 뭐 아키퀀텀 같은 경우도 보면 알겠지만 12평대를 지켜내면서 꼬리를 달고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도 5, 2평대를 잘 지켜내고 있고요. 디웨이브 퀀텀 같은 경우도 보면은 현재 12평까지 밀리지 않았지만 꼬리를 살살 달면서 올려주는 추세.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도 이격이 밀집되어 있어서 좀 밀리긴 했지만 뭐 했다? 전체적으로 지켜줘야 되는 18달러 정도 지켜주는 구간대 지켜주면서 62평 타고 가는 구간대 근방에서 꼬리를 달고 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양자 컴퓨터 섹터들이 폭락이 나오고 있지만 꼬리를 단다는 건 다른 말로 무슨 말이다? 저가 매수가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팩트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 저가 매수가 왜 유입이 되느냐? 아까도 제가 썸네일에서 얘기했지만 빠지던지 말던지 오히려 왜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되는 거냐, 이런 빠질수록 지금 시장 이 뉴욕 그 증시의 분위기를 보면 아시겠지만 양자 컴퓨터의 하락이 사실상은 억지라는 거죠. 지금 시장 보면은 이해됩니다. 뉴욕 증시가 말도 안 되게 빠졌어요. 여기도 나오지만 트럼프가 지금 중국의 고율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하면서 다시 뭐 100% 또 부과한다라는 이야기하면서 다시 한번 관세 전쟁에 대한 리스크가 뭐가 된다? 커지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뭐냐고 하면은 이 관세 전쟁 때문에 뉴욕 증시가 빠지고 있습니다. 근데 팩트는 뭐예요? 관세 전쟁이 양자 컴퓨터 자체의 악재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관세 전쟁 자체가 미국 증시를 끌어내릴 수도 있고 우리나라 글로벌 증시를 끌어내릴 수도 있어요. 왜? 그 이유는 너무 간단해요. 관세 전쟁이라는 건, 관세라는 건 결국에 뭐가 반영이 되느냐? 이 결국엔 기업들이 이제 수입 원자재라든지 중간재, 부품 등의 가격들이 급등하게 돼요. 인위적으로 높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가가 상승하게 되죠. 원가 상승하니까 이거 지금 어떻게든 커버하려고 판매가를 또 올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결국에는 뭐 이 순이익은 감소하면서 판매가도 막 올라가다 보니까 뭐 한다? 기업들이 고객들이 사지 않으면서 실적은 줄어들고, 한마디로 우리가 지금 흔히 가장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다? 이 실적 압박 리스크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 실적 압박이라든지 어쨌든 뭐 재무적인 부분. 우리가 주식에서 주가는 뭐예요?
당연히 실적이 받쳐줘야 그 실적에 대한 기대감만큼 탄탄하게 올라가고 우상향하는 게 주가입니다. 근데 관세라는 건 가장 주식의 근본이 되는 뭐다? 이 실적을 떨궈버리는 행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다? 관세 리스크로 인해서 투자자들도 당연히 심리적인 매도 압박이 커지게 되는 거고요. 이런 매도 압박이 커지면서 기업들의 주가 하락이 증시 하락 압박으로 이어지는 건데, 중요한 건 증시 하락으로 이어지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보통은 이제 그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시총 상위군들이 다 뭐예요? 이런 실적에 굉장히 민감한 기업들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그 다음에 이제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테슬라라든지 애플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실적에 민감한데 다 뭐다? 관세에 따라 가지고 이 실적이 급감할 수 있는 기업들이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빠지면서 당연히 증시 하락을 유도하게 되는 거고요. 이 증시 하락 속 그냥 빠지는구나 하면서 뭐한다? 개인들의 투매까지 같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양자한테 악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양자 컴퓨터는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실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늘 얘기하는 양자 컴퓨터 매출도 없는 이런 쓰레기 주식을 추천하느냐 할 정도로 지금 상용화, 미래 성장성 기대감이지 실적이 없는 주식이 뭐다? 양자 컴퓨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나오고 있는 매출이 없기 때문에 관세가 앞으로 지금 관세를 뭐 100%가 아니라 1000%를 부과한다더라도 양자에 무슨 관세를 부과할 거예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사실상 관세 리스크가 생길 이유가 없는 업종인 거예요. 그냥 심리적인 메커니즘에 대한 동반 하락이 되는 거지 양자 컴퓨터는 철저하게 미래 성장성 테마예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도 했던 게 뭐예요? 과거에 관세 폭탄, 이 관세 패닉하면서 관세, 과거에도 이제 관세 리스크로 증시 급락 나올 때 오히려 포기하지 말고 지금 주워 담으라고, 역사적 최저가 매수기회 될 거라고. 그러면서 제가 이 당시에 가격 전략 싹 다 잡아드렸잖아요. 그리고 이 6월달 대비해서도 2배, 3배 이상 올랐고요. 그래서 과거에 엔비디아 젠슨황 발언 당시에도 이거 양자 컴퓨터한테 악재 아니라고 하면서 양자 컴퓨터 이거 사야 된다라고 노래 부르면서 그때 잡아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과거부터 그래서 뉴스가 이런 뉴스라 해야 될까, 연구 자료가 있는 게 뭐다?
2023년도 기준으로서 이 과거 미중 무역전쟁 당시를 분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제조 및 산업재 업종은 평균 12% 이상 하락했는데 글로벌 제조 대기업들의 실적 전망 잇따라 하향 조정되면서 시장 불안이 확대됐지만 오히려 바이오, AI 등 기술 중심의 성장 섹터는 빠르게 반등했다는 거예요. 얘네가 안 빠졌다라는 게 아닙니다. 빠졌지만 빠르게 반등했다. 그래서 실질적인 관세 전쟁이 실적 기반 산업에는 직접적인 타격을 주겠지만 아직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하지 않은 미래 기술 기업에는 실적 리스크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란 분석이란 거예요. 이게 큰 거예요. 애초에 관세 리스크로 증시를 끌어내렸을 때 어쨌든 이러나 저러나 제가 얘기했죠. 사람들은 다 도박에 환장해 있기 때문에 당장 북한이 미사일을 쏴도 우리가 죽을 걸 걱정하는 게 아니라 빅테크 방산주를 풀매수하는 게 투자자들이다. 주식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지금 관세 전쟁이 일어난다고 해서 증시에서 돈을 빼는 게 아니라 그럼 반사이익 받고 오르는 종목은 뭘까? 오르는 섹터는 뭘까를 찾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히려 뭐한다? 이런 밀렸다가 반등을 줄 때는 미래 성장 이런 섹터들이 더 빠르게 반등한다. 그래서 관세 전쟁은 과거형 실적주에는 독이지만 아직 실적이 없는 미래 성장주는 오히려 공포 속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시장은 단기적 불안 뒤에 결국 성장 기대로 회귀하는 경향이 있다고 설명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여러분들이 걱정할 게 없는 게 상용화 기대로 올라가는 실적 성장, 아니, 실적 이제 미래 성장형 상용화 기대감 이런 것들이라는 거예요. 특히나 당장 이제 코앞에 다가와 있는 또 이제 IoT가 이제 또 10월 19일이죠. 당장 다음 주인가요? 또 이제 진행이 돼요. 10월 19일부터. 여기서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에 따라서 양자 섹터들이 엄청나게 급등할 수도 있는 건데 지금은 빠지는 타이밍이 여러분들에게는 뭐가 될 수 있다. 이 구간만 잘 설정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이걸 여러분들이 잘 잡고 가셔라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